안녕하세요. 평소에 여자친구랑 저랑 취향이 너무 달라요. 뭐 음식 먹는 취향, TV 보는 거, 영화 보는 거 다 달라서 오늘 하루만 여자친구의 취향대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모르죠? 새로운 취향을 알게 될 수. 일단 여자친구가 지금 네일 아트 받으러 가서 저는 빵이 산책 끝나고 이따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풀냄새 좋아? <laughs> 강아지들이 비 온 뒤에 나는 냄새를 되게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비 오고 난 뒤에 꼭 산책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이씨, 여기서 똥 싸면 어떡해? Hi.
추워, 배고파.
배고파? 오늘은 오케이맨이야 나. 자기의 모든 취향을 다 같이 겪어보자는 거지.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밖에서 먹자며.
춥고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고.
춥고 뜨끈한 국물, 잔치국수 이런 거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춥고 뜨끈한 국물이면은 보통 잔치국수지.
나 계속 국수 생각하고 있었는데. 국 먹자 그럴까? 내 손톱 궁금하지 않아?
아, 네일 아트? 봐봐.
짠. 귀엽지? 어때?
오, 헬로키티야?
귀엽지? 응. 이게 빨간 거 이거 있지? 이거.
응.
이게 차가우면 색깔이 빨갛게 되고 따뜻하면 이게 없어. 볼자국 없어져.
오.
어때?
그 유치한 애들이 하는 것 같아.
그렇겠지. 그 말 할 줄 알았어. 안 한 것보다 훨 낫지 않아?
안 한 것보단 낫지. 안녕하세요. 오, 김치가 맛있어 보여. 우리 거 나왔을 필이다. 와, 오, 되게 맑다.
멸치국수니까.
맛이 어때?
맛있다.
삼삼한 국수야?
응.
감칠맛이 좋다.
맛있어? 그래?
쫄깃탱탱해.
음. 응.
네, 잘 먹었습니다. 여기도 근데 오래돼서 여기.
원래는
안녕하세요.
인간맛 하나만 주세요. 현금 있어?
계좌 이체하자.
그래.
선생님 이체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우.
먼저 먹어봐.
나 먼저?
뜨거워?
아니? 매운맛으로 먹어도 되겠다.
그러게? 하나도 안 매운데?
자를 수 있어?
그래.
온 힘을 다 썼어? 젖 먹던 힘까지?
차려 쉬워. 얼마나 맛있네.
봐봐.
아니, 오. <laughs> 먹어 빨리.
잘 먹었습니다. 뭐요?
그렇게 먹을래?
먹어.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
그래.
혼란스러워?
<laughs> 아니야, 대단해.
어때? 혼란스럽냐고.
대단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이 네모난 박스가 뭐야? 아니? 그런 거 같은데? 난 잘 모르겠어. 그래. 뭐해?
목말라서.
아, 하나만 사지 왜?
1+1이야.
그래, 그럼 사. 슬슬 걸어가 보자.
아우, 씨, 열어줘라.
자, 한 30분 걸으면 소화되겠다.
이거 한 30분 걸려?
더 걸리겠지?
이 상태로 걸으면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좀 빠른 걸음으로 걸어볼래?
아니, 이 걸음으로 걷고 싶어. 너무 할머니 같아?
한 10시간 일하고 집에 가는 그런 직장인, 찌든 직장인 같아.
너무 즉흥적인가? 오빠 생각은 어때?
근데 나는 J고 자기는 P고.
근데 오빠는 만약에 아까 우리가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그런 벌어진 일들을 오빠라면 어떻게 했을까?
응.
이렇게 안 했을까? 계획적으로 했을까? 그냥 냅다 국수 먹고 버스 타고 집에 갔겠지?
무슨 소리야.
아닌가? 뭐 닭꼬치를 사 먹는다던가 걷다가 버스를 탄다던가 할 생각은 안 했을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눈앞에 보이는 게 끌리면 하는 경우도 생기겠지. 원래 나였으면 버스 타고 갔겠지.
국수 먹고 버스 타고 집에 갔겠지.
아니, 국수 먹고 인형 뽑기 조금 하고 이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타고 이제 집에 갔겠지.
어. 인생을 재미없게 사시는군요.
내가 먼저 먹어?
응.
자기가 먼저 먹어. 내가 늘 먼저 먹었잖아.
아니? 아니?
오늘은 기미장궁이야?
비밀상공이야. 어때?
바삭해. 그리고 은은한 카레 향이 나.
되게 간이 약하다.
약하게는 딱 좋아.
괜찮은데?
겉이 크리스피해. 약간 소보로 느낌. 그냥 똑 쏴야죠. 무슨
내가 언제?
육했어. 됐어, 하지 마.
이번엔 제대로 줄게.
안 믿어.
아, 진짜로. 됐지? 잘 줬지?
그래.
이러고 시장 구경 한번 하자.
이거 어디 가냐? 그래?
온 김에 계란 사갈까?
아, 맞다. 계란 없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 정갈하다.
먹고 싶은 거 있어?
응? 아니, 그냥 이뻐서.
아,
한 판에 6,000원이래.
5,500원짜리는 없겠지?
좀만 더 가보자.
그래. 정신없어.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정신없어?
어.
양 괜찮은 건가?
한 바구니에 5,000원이면 엄청 좋은 거지. 혜자지. 콜? 가리비 콜?
현금 없다고?
이체하면 되잖아. 가리비 한 바구니야.
오, 많다잉.
줘, 내가 들게.
너무 맛있어? 아니, 침 봐. 엎드려. 그렇지. 그거 할 수 있지 않을까?
뭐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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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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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빠비바비바바비바 이건데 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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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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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그거 아니야? 뽀뽀뽕 삐삐삐삐 빼빼빼 뽀뽀뽀뽀뽀뽀.
유행 지났어. 그리고 초장이랑 소주랑.
발냄새 맡아봐.
오예.
짠! 허접한 콘샐러드.
콘치즈야, 콘샐러드가 아니라. 척.
항시구비.
콘치즈.
맛있어. 이게 맛있어.
짠. 야, 씨. 이거 예술.
미쳤군. 어떻게 이게 깔끔하고 맛있을 수가 있냐?
나쁘지 않아.
나 너무 꼬들꼬들해서. 빨리. 아, 미쳤는데? 뭔데? 왜 이렇게 맛있는데? 왜 그러는데? 다진 마늘 때문인가? 과일 때문인가?
마늘이 약간 비린 맛을 잡아준다.
야, 이런 대박.
내가 오늘 자기를 따라해보려 했잖아?
응.
근데 제일 많이 제지한 게 뭐 먹고 싶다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많이 제지를 했잖아? 원래는 평소에?
응.
근데 오늘은 안 그랬단 말이야.
응.
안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 먹는 부분 있잖아. 먹는 속도 우리가 자기는 천천히 먹고 난 빨리 먹잖아.
응.
그거는 맞추는 게 <laughs> 어려운 것 같아. 그게 제일 어려웠어. 나중엔 자기가 내 취향을 따라서 해봐.
싫어. 뭘?
자자.
응.